반갑다, 산신령이다. 오늘은 소환사 육성 중급편이다. 중급의 기준은 최상급 무공으로 세팅하기 시작하는 타이밍이다. 덤으로 서브 무공 한두 개가 영웅 등급인 수준을 말한다. 그럼 고고리잉. 먼저 다들 알고 있는 내용부터 짚고 넘어가겠다. 소환사는 말벌 소환사와 장수말벌 소환사 그리고 해바라기 소환사가 있다. 무공 트리가 세 개나 있어서 고민일 수도 있겠지만 그냥 현 상황에서 딱 정리하면 장수말벌 소환사가 정배이다. 뭐 말벌 소환사나 해바라기 소환사가 더 재미있는데 어쩌죠? 라고 묻는다면 먼저 말벌 소환사는 핵폐기물급이니 같이 파티해줄 친구들이 있으면 하고 없다면 당장 분해 또는 파괴해버리자. 중섭에서는 말벌이 사기여서 산신령도 말벌에 대한 희망이 있었는데 한국섭은 그냥 쓰레기다. 카아악퇴. 해바라기는 범위 딜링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는데 블소라는 게임 자체가 다수의 적과 상대하는 경우가 매우 적어서 이거를 장점이라고 보기가 어렵다. 블소는 한 마리의 보스와 다대일로 전투하는 게임이라는 것을 잊지 말자. 최상급 기준으로 딜량 자체는 장수말벌과 비슷비슷한데 해바라기는 무공의 확장성이 매우 안 좋다. 무공의 확장성이라고 표현한 부분은 util이나 디버프 무공을 채용하기 어렵다는 의미다. 왜냐하면 해바라기는 광합성이 중요하다 보니 대부분의 무공이 광합성에 몰빵이 되어 있어서 광합성 효과가 없는 다른 무공을 채용하면 반장애인이 되어버린다. 특히 요즘 없으면 트롤 소환사라고 불리는 반감망치를 사용하기가 매우 까다롭다. 영웅 달려들기를 사용해서 자연독을 보충할 수도 있는데 상태 이상기를 빼고 쓴다는 것부터가 그냥 트롤 마인드다. 고로 해바라기도 별도의 상향 조정을 받지 않는 이상 때려치는 게 좋겠다. 결론은 장수말벌 트리를 탈 수밖에 없는 게 소환사의 현실이다. 그럼 장수말벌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도 가져야겠지? 무공 선택부터 스킬 포인트 순서로 알아보자. 먼저 반지 세팅이다. 당연하게도 독장미와 장수말벌은 고정이다. 고민 포인트는 세 번째 무공인데 응원이 조금 더 낫다. 격려로 파티를 해주는 선택지도 있는데 블소는 힐러라는 개념이 성립되기가 어렵다. 각자 자체 흡혈이 가능한 게임이다 보니 무의미하다. 파티원이 처맞고 죽을 상황까지 왔다면 그건 힐러의 부재가 원인이 아니라 그냥 못한 거다. 사실은 뭐 두 무공 모두 없어도 그만이긴 하다. 그래도 굳이 고르자면 응원으로 가자. 지금은 스펙이 높아져서 고양이가 덜 죽지만 신규 던전이 나오면 고양이가 자주 죽을 거다. 그때 응원으로 고양이 관리해주는 게 좋다. 최근에 응원이 상향되어서 더 좋고 말이지. 다음은 귀걸이다. 흡수와 결속은 고정으로 세팅하고 나팔꽃은 수확 또는 심기 중 마음에 드는 것으로 세팅하자. 개인적으로는 심기가 낫다고 본다.
수학의 내력 회복이 정말 좋긴 한데 시전 중에 모션을 캔슬하면 효과가 씹힌다. 이 부분이 장미와 장수말벌을 난타하는 장말 소환사와의 궁합을 정말 안 좋게 하는 부분이다. 게다가 돌림판을 돌릴 때나 보상 먹을 때 무지이성으로 발사되어서 빡치게 하는 것도 한몫하고 말이지. 그런데 심기는 이런 부분에서 매우 자유롭다. 그리고 십육 미터에서 사용이 가능해서 좀 더 여유롭다. 다음은 목걸이다. 꿀벌레와 웅크리기 방어 증가, 민들레씨 포화를 고정으로 가져가자. 장말 소환사인데 민들레씨 포화를 뭐하러 사용하는가에 대해 궁금할 수 있는데 포화는 해바라기를 큰 해바라기로 만들어주는 효과도 있지만 매초 일의 내력 회복 효과도 있다. 물론 그냥 민들레씨도 좋기는 한데 피브이이보다는 피브이피에서 조금 더 유용하다. 초식 유저라면 그냥 민들레씨 포화나 사용하자. 웅크리기는 내력 수급을 위해서 필수픽이다. 도발이 꼭 필요하다면 무공을 스왑하거나 목걸이를 하나 더 만들어 두자. 번외로 꿀벌레는 내외기로 잘 사용하다가 영웅 투 척꽃가루로 갈아타자. 영웅 투꽃은 소환사 영웅 무공 중에서 가성비가 제일 좋다고 생각한다. 다음은 팔찌다. 밤송이와 가시방석을 고정으로 가져가고 후방회피 무공은 아무거나 픽하자. 가시방석을 햇빛낙하 피해로 바꿀 수도 있는데 햇빛낙하의 순간 딜량이 강력하긴 하지만 쿨이 길고 사용 조건이 까다로워서 장말 소환사와는 어울리지 않는다. 게다가 모션도 매끄럽지 않아서 졸라 답답하다. 다음은 허리띠다. 충격 방어 감소를 고정으로 픽하고 나머지 누르기와 강아지풀 무공은 개인 선택이다. 누르기의 경우는 누르기 피해 증가가 조금 더 좋다. 꾹 누르기를 채용할 수도 있는데 꾹 누르기는 반감망치와 궁합이 별로다. 예를 들어 반감망치 십 초가 적용 중인 상태에서 꾹 누르기를 갈기면 반감 시간이 사 초로 바뀌어서 오히려 손해가 발생한다. 물론 일부 상황에서 꾹 누르기가 좋은 상황도 있긴 한데 비중이 크지 않다. 누르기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강아지풀로 넘어가자. 강아지풀은 개인적으로 다운이 좋다고 본다. 가끔 파티에서 다운이 잘 안 들어갈 때 혼자 두 개 이상 넣을 수도 있고 잡몹 구간에서 범위 다운으로 잡아뜨려서 안정적으로 팰 수도 있고 말이지. 딜을 선호한다면 사냥놀이를 선택해도 무방하다. 다 각기 장점이 있는데 결국 서브 무공이라 큰 고민이 없이 취향으로 움직이는 게 좋겠다. 다음은 장갑이다. 몰아치기와 할퀴기는 고정이다. 근데 할퀴기는 상급만 채용해도 충분하다. 하단배기는 무공 자체를 채용 안 해도 문제가 없다. 상급으로도 충분, 없어도 그만으로 정리할 수 있겠다. 마지막으로 스킬 포인트다. 스킬 포인트는 스킬 쿨 타임이 짧은 순서로 분배하는 게 좋겠다. 사실 뭐 장미랑 장수말벌에 투자하는 것 외에는 큰 차이 없다. 스킬 포인트를 찍을 때 주의해야 할 부분은 오 포인트 이후로는 증감폭이 낮아진다는 점이다. 오 단위로 여러 무공에 투자하는 것도 방법이고 일부 주력 무공에 몰빵하는 것도 방법이다. 장말 소환사는 딜 비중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장말이 가져가기 때문에 십 포인트씩 몰빵해주고 나머지는 유연하게 투자하면 되겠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다. 이만.